아, 왜 이러는 거야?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라팜 오마나에 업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라팜 잡고 이상한 짓거리 하는 사람들. 라팜 지금 개사기에요, 개사기. 그냥 육마나, 칠마나, 팔마나, 구마나 업 찍으면 돼. 이 턴 렙업 해도 돼요, 라팜. 물론 그때부터 얘는 왜 졌냐? 전시만 났나 보구나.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나를 막을 수 없다. 다음 턴도 업해야지. 상대가 잘하는 사람이면 상대 필드가 지금 한 개일 거, 한 개일 거거든요? 잠자락이요? 재밌어요. 얼방으로 순방할 수 있죠. 아, 못하는 애야. 왜 이렇게 못해? 왜 할 줄을 몰라? 어, 상점 너무 좋아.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업을 못한다. 왜 내는 거야 도대체? 아니 그냥, 아니 뭐 내가 데미지 이 더 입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는데 그냥 왜 저렇게 하는지를 모르겠어. 네, 게임이 장난이냐고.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목숨을 걸어야지. 듀얼에 목숨을 걸어야죠. 뭐 하는 짓입니까 도대체? 아니, 듀얼에 목숨을 걸어야 된다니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거 reroll하고 업할게요. 아무것도 안 나오면. 저 쥐떼가 있었으면 얘가 졌을 리가 없어. 한 마리 차이네. 체력 관리 잘 된다. 잠자락만 하면 뭔가 상점문이 괜찮은 것 같아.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좋은 거 줘. 좋은 거 줍시다. 좋은 거 먹을게요. 이런 거 안 사요. 오 레벨이나 찍을까? 아, 괜찮아. 얼방 있어. 그리고 상대도 사 렙 찍어서 그렇게 안 맞아요. 이거 십이 데미지 본다. 좀 봅시다. 어, 좋아요. 십이 데미지 안 맞겠는데 이러면?
아이씨. 억지로 만드네. 저는 천재가 아닐까요? 이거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거의 뭐 천재인데 이거.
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폭군. 국밥 한번 익힐까? 익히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지금 내자. 칼 들어가면 좋잖아. 삼. 한번 익히면 좋은데. 말가 살 거 아니고. 내 필드에 좀 자신감을 가질까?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내 필드에 자신감을 가지자. 나는 약하지 않아. 그냥 국밥 들어가면 국밥 혼자 다 잡거든? 야옹이요? 아, 그거는 또 나약한 플레이지. 그 사분의 일이 두려워가지고 판다고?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역시 이게 실력이지. 이러면 이겼다. 아, 좋아요. 교환마저 완벽해. 자, 이러면은 떡상했죠. 어우야, 간신히 이긴다. 아니네, 질 수도 있다. 어우, 쉣! 약간 무서웠다. 잘 싸운다. 비송곤이 뽑을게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또이또이하네. 영능은 아직 안 써요. 이제 업하자. 업하고 이제 슬슬 영능 쓸게요. 십구 뎀을 내가 꽂을 수는 있어도 맞진 않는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와, 칼까지 완벽해. 싹바가지 없는 빌드네. 살짝 불안한데? 후그가 개같이 크면은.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이씨. 괜히 사람 불안하게 하고 있어.
멈추지 않습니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이건 해야겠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얍! 아, 편안하다. 이제 끝났어. 이제 칼레코스만 찾자. 어차피 이번 턴에 질 수도 있는데 어차피 얼방 빠지는, 빠지는 것도 아니고. 아, 쓸모없는 거한테 들어갔다. <laughs> 뭔데 이거. 지긴 한 것 같아. 아, 그거 죽었다. 쟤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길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 어, 이긴 것 같은데? 아, 이겼네. 일단 저게 오케이. 이러면 확실하게 이겼다. 야, 얘는 망했는데 그냥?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피라마드를 못한, 못, 제대로 못해서 그래. 이게 원래 초소형 기계에 집중해서 줘야 되는데 필드에 이걸 계속 올리니까 저렇게 되는 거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저 불안 안 쓸 건데. 불안 무르는 좋은데 그거 할 거 아니면 안 쓰죠. 저는 무조건 깔렉을 깔렉을 이러지 마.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그가 왔다.
세계의 운명을 위기했습니다.
아름다워. 아, 나 천멀 쓰기 싫은데 근데. 예, 원래 그 진정한 고수는 천멀 안 쓰거든요. 용덱할 때. 진정한 고수는 나디나랑 천멀은 안 써요. 일단은 좀 약하니까 쓰자. 근데 센데? 지금 존나 세. 말도 안 되겠어요. 이겼어 이것도. 아니구나. 이거 야, 얘 왜, 왜 이렇게 세냐? 얘 너무 센데? 오, 좋아. 오, 좋아. 너무 좋은데 싸움? 싸움 자체는 레전드인데, 아니 얘 너무 세 근데. 싸움 자체는 레전드가 맞는데, 아니 근데 레전드, 진짜 레전드로 싸우고 있긴 해. 야, 나 너무 잘 싸웠는데?
아, 나 너무 잘 싸웠어. 아, 적당히 사기친 게 아니고 말도 안 되게 잘 싸웠어요. 아, 이게 지는 게 맞거든? 아, 천멀 써야겠다. 야, 천멀 써. 망꾼, 망꾼 value도 올라가니까 천멀 쓸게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저는 비겁하게 하겠습니다, 게임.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뭐 우승하겠다. 여기서 버프 돌리면. 혹시라도 돌리다가 칼렉 한 개 더 나오면 팔게요. 이거 어차피 용 다섯 개밖에 못 쓰거든요? 나디나 나중에 나온다고 쳤을 때. 혹시 칼렉 한 개 더 나오면은 그때 팔자. 그때는 지더라도 팔아야지. 고순 나디나 안 쓴다고? 어, 야, 잠깐만. 얘도 미친놈이네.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좋아. 안, 오, 자방매, 와우. 이게, 이게 영능이다. 이게 옳게 된 영능이다. 어디서 가짜가 승리했죠. 천멀 이거 진짜 못 팔겠는데? <laughs> 아니, 너무 센데, 천멀? 아니, 이것도 천멀 없었으면 졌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전함이 좀 안 나오네. 바로 잘 나와. 오, 천보 좀 나오자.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아르거스도 좀 나와줘야 되는데 솔직히 좀 느리긴 하다. 이거 진짜 칼렉 개빨리 찾은 건데도 느리다.
아, 글쎄, 손을 대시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
칼도 잘 들어간다. 얘도 이거 하고 있어? 얘는 너무 약하다. 얘 근데 영 차이로 내가 웬만한 거 커버돼요. 갈라지는 환영이랑 가방매로 내가 싸움은 일단 엄청 유리해. 결승전에서. 좀 라팜이 압도적이에요. 바딜도 좀 모자라고.
아, 이거는 우승할 것 같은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거는 안 합쳐요.
방어 시스템 가동. 방어 시스템 가동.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영릉을 쓰면은 후공을 하죠. 가란. 이러면 써도 되지. 아, 근데 가란 이거 당하면 얘가 죽잖아. 상대가 톡치기로 피조물이 있는 상태에서 피조물이 이거 치면 되겠다. 아, 뭐가 갈라져도 좋아. 지금 다 세가지고. 아르거스 언제 나오냐? 아르거스 좀 나와야지 안정감이 생기는데. 한 이십, 이십 히드라 있는 거 아니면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잘 피했다. 와, 날먹. 이거 두 개? 나쁘지 않아. 상대 날먹덱인데 이, 이길 것 같은데? 웬만하면? 그냥 파워로 밀 것 같은데? 이거 파워로 밀 수 있겠죠? 끝났다. 이러면은 죽였다. 폭탄이 좀 변수인가? 죽였다. 미라우스만 죽이면 된다. 나디나 나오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르거스 나오면 끝나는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건 어차피 여기 안 터집니다. 자리가 없어서. 여기서 죽일 수 있겠다. 쟤가 전시한테 졌거든? 이게 어차피 엄청 약할 거야. 저 필드한테 십사 딜 맞았으면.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이번 판이야 몰라요? 적당히 준 것 같은데. 영왕칸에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는 죽였다. 너무 약하다.
무난한 판이었다. 아이고, 이거는 좀 오-, 아, 그래. 너무나도 무난한 판이었어요. 참 요즘 내가 우승하는 판이 진짜 작정하고 그냥 약간 정신 나간 사람처럼.
일 등 포인트 아카잠자락을 할 때 필드를 세게 잡아서 상대를 없애버리면 얼방이 필요가 없.
<laughs> 라이프님 감사합니다. 요즘 그냥 일 등 할 때 대부분 이러네. 그냥 진짜 작정하고 사기칠 생각으로, 그러니까 개같이 했죠 게임. 좀 정신 나간 것처럼 했죠. 그냥 진짜 정신 나간 상태로 했지. 오 레벨 그냥 찍어버리고. 근데 요즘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